제 주변에서 맥북을 구입하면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너 이제 돈 엄청 깨진다!
받침대도 사야 되고 케이스도 사야 되고 파우치도 사야 되고 가방도 크기 맞는 걸로 사야 되고 마우스도 사야 되고 trackpad도 사야 되고.
이거 뭐 거의 약간 이거 아닌가? 월척이요! 월척이요! 팔딱팔딱 팔딱팔딱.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 안녕하세요, 주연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맥북, 이 맥에 관한 영상들 굉장히 많이 다뤄드렸는데요. 어떻게 지금쯤은 대개 맥북 하나씩 다 장만하셨나요? 제 주변에서 맥북을 구입하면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너 이제 돈 엄청 깨진다! 이 얘기를 맨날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맥북 하나를 들이면 거기에 같이 쓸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을 구입을 해야 되거든요.
받침대도 사야 되고 케이스도 사야 되고 파우치도 사야 되고 가방도 크기 맞는 걸로 사야 되고 마우스도 사야 되고 trackpad도 사야 되고.
저는 지금 맥북 프로 16인치를 메인으로 쓰면서 눈높이랑 맞춰서 쓰려고 받침대 위에 올려두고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키보드랑 매직 트랙패드를 따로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 매직 트랙패드 받고 여기에 매직 마우스까지 같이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둘이 굉장히 비슷한 마우스 커서를 움직이기 위한 제품들이기는 하지만 사용성에 있어서 분명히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매직 마우스와 매직 트랙패드 중에서 나에게 어떤 것이 더 잘 맞을지 고민해보시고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Let's go! 자, 먼저 매직 마우스를 살펴볼게요. 이게 지금 사실 제가 안 쓴 지 <laughs> 굉장히 오래돼서 조금 더럽고 좀 충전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잘 찾아내서 어젯밤에 열심히 충전을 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외관부터 살펴보면은 정말 깔끔한 군더더기 없는 심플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역시 애플 제품이니만큼 딱 이렇게 하얀 모습에 이 아래쪽 가운데에 애플 로고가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
가로 약 6.3cm, 세로 약 12.3cm, 두께는 약 3cm, 무게는 약 0.099kg으로.
작은 사이즈와 가벼운 무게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매직 마우스의 가장 큰 특징이 일반적인 마우스들과 다르게 좌우 클릭 버튼이 구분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 제품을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 클릭 어떻게 하는 거지? 터치인 건가 싶을 수도 있겠지만 터치는 아니고요. 클릭입니다. 그냥 이렇게 누르면 좌클릭, 우클릭, 좌클릭, 우클릭. 네, 이렇게 광클을 할 수 있는 이런 버튼으로 되어 있고요. 멀티터치를 지원한다는 게 사실 가장 큰 특징이죠. 마우스 위에서 손가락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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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면은 휠을 굴리듯이 화면을 스크롤하고, 여기를 이용해서 이 멀티터치 제스처를 활용할 수가 있는데, 제스처에 관한 거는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어쨌거나 이렇게 애플 감성이 뚝뚝 묻어나오는 심플하고 예쁜 디자인이 그냥 트랙패드를 갖고 있어도 마우스는 하나쯤 더 갖고 있어도 괜찮지 않아? 라는 그런 구매 욕구를 불러일으키기는 하지만은 우리에겐 예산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일단 얘는 치우고 트랙패드도 한번 살펴볼게요. 언박싱으로 한번 보여드렸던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매직 트랙패드고요. 이게 답니다. 네, 하얗고 네모나타 이게 다고요. <laughs> 정말 깔끔하죠? 뒤집어 보시면은 애플 로고가 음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네 군데에 고무 패킹이 조그만하게 들어가 있어서 책상에 놓고 사용하실 때 좀 더 안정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어머, 버니어에 안 들어가. 사이즈는 <laughs> 가로 16, 세로 11cm 정도 되고요. 제가 사용하는 맥북 프로 16인치에 들어가는 트랙패드랑 사이즈를 좀 비교해드리면 이것도 굉장히 사이즈가 크게 나온 제품인데 그거보다도 조금 더 넓은 면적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게는 0.2kg 정도 되는데 매직 마우스보다는 0.1kg 정도 무겁다. 하지만 트랙패드는 바닥에 놓고 그냥 사용을 하기 때문에 뭐 무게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기는 하죠. 그리고 뭐 이 정도면은 굉장히 휴대하기에도 용이하고, 그리고 이 트랙패드는 옆에서 보시면 약간 사선으로 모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닥에 놓고 사용할 때 자연스럽게 손바닥을 올려놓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위에서 제스처까지 가능한데요. 마우스랑 다른 점은 마우스는 실제로 클릭이 가해지는 방식이고요. 트랙패드는 전원을 꺼놓은 상태에서는 아무리 클릭을 하고 싶어도 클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포스 터치라고 해서 마치 클릭하는 소리가 들리죠? 들어보세요. 이렇게 클릭하는 소리가 들리고 실제로 클릭하는 느낌이 드는데 그 이유가 마치 클릭하는 것과 같은 진동을 주는 겁니다. 근데 이 느낌 자체가 실제로 클릭을 하는 것처럼 굉장히 사실적이라는 게 중요한 거죠. 이런 제스처나 클릭에 관한 거는 뒤에서 더 자세하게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 애플의 가격 정책은 정말 종종 이해하려고 해봐도 이해를 잘 할 수가 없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죠. 바로바로 마우스와 트랙패드 둘 다 현재 2021년 5월 13일 기준으로 실버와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실버 색상이랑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이 가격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체 뭐 때문에 3만 원이나 차이가 나는 거지? 여러 후기들도 찾아보고 스펙표도 찾아보고 했지만 어떠한 3만 원어치의 차이를 찾기가 어려웠어요. 뭐 중론은 <laughs> 이렇습니다. 스페이스 그레이가 조금 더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의 맥들과 함께 사용할 때 일체감이 좋다. 그런데 이제 뭐 맥북이 스페이스 그레이가 더 잘 팔리고 하다 보니까 그러한 감성값이 아니냐 뭐 이런 게 중론이더라고요. 혹시 더 정확한 정보 있으신 분은 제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쨌거나 저는 실버파여가지고 둘 다 이렇게 실버로 구입을 했고요. 두 제품 모두 실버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매직 마우스가 89,000원, 트랙패드가 149,000원인데요. 두 개의 가격은 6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냥 그럼 매직 마우스 사는 게 낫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경험적으로 매직 트랙패드를 더 추천하고 싶은 대상도 있고 개인적으로도 마우스보다는 매직 트랙패드를 더 선호하긴 합니다. 일단 매직 마우스는요, 멀티터치가 가능하고 블루투스로 연결되는 마우스예요. 아랫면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전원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 버튼을 딸깍 올려서 켜주시면은 이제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맥이나 아이패드나 연결을 해서 블루투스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매직 마우스가 겉보기에는 버튼도 안 보이고 휠도 없지만 이렇게 사용하는 화면을 슉슉 넘겨가면서 보는 것도 가능하고 이거를 스크롤링을 이렇게 해서 스크롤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왼쪽 클릭하면 좌클릭, 오른쪽 클릭하면 우클릭 이런 식으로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클릭음이 나고요. 저는 주로 영상 편집을 많이 하다 보니까 타임라인을 왔다 갔다 할 때 일반 마우스는 이 조그만한 발을 일일이 얘를 잡아서 이렇게 넘기면서 편집을 해야 되는데 이 매직 마우스 같은 경우는 그냥 마우스 위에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타임라인을 좌우로도 스크롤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스크롤을 위아래로도 할 수 있고 양옆으로도 할 수 있다는 점이 이 영상 편집할 때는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밑에 작은 바 확대하고 열고 스크롤하고 들어가서
어떻게 그렇게 편집을 하죠? 대단한 사람들이야. 그래서 이 매직 마우스는 트랙패드에서 사용하던 기능, 이 멀티터치를 마우스에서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옮겨놓은 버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 트랙패드. 이 트랙패드는 포스터치와 멀티터치를 다 지원하고요. 블루투스로 사용할 수도 있고 라이트닝 케이블을 이용해서 유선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매직 마우스는 아래쪽에 라이트닝 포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무조건 블루투스로 사용을 해야 돼서 아무래도 매직 마우스의 단점이긴 하죠. 이전에 매직 트랙패드 1보다 디자인도 더 깔끔해지고 이 면적도 30% 정도 더 넓어졌고요. 표면이 유리 소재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부들부들한 소재입니다. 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도 밀리거나 막 걸리적거리지 않고 부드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트랙패드의 가장 큰 장점이자 특징이죠. 바로 제스처가 굉장히 다양하다는 건데요. 제가 계속 이야기를 그동안 해왔었지만 저는 마우스가 정말 필요 없을 정도로 이 트랙패드 하나만 놓고 모든 작업을 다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보여드린 이 스크롤 기능도 그냥 이제 트랙패드에서는 더 편하게 이 두 손가락으로 좌우로 스크롤도 가능하고 위아래 스크롤도 가능하고요. 확대도 그냥 두 손가락으로 넓히면 확대, 좁히면은 축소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매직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설정으로 들어가서 이런 스마트 확대 축소하기 요거를 켜주시면 한 손가락으로 이중 탭하면 확대하고 이중 탭하면 축소하고 요렇게는 되는데 요렇게 막 손가락을 <laughs> 모아서 이런 확대 축소는 안 되거든요. 그리고 추가 제스처 보시면은 페이지 쓸어 넘기기
한 손가락 좌우로 스크롤하기, 두 손가락으로 왼쪽 또는 오른쪽 쓸어 넘기기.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고 미션 컨트롤이라고 해서 두 손가락으로 이중 탭을 하면 지금 사용하고 있는 화면들을 다 한 번에 볼 수 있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요. 제가 계속 보여드린 전체 화면 앱 쓸어 넘기기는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쓸어 넘겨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저는 이거를 되게 잘 쓰진 않는 이유가 지금도 보시다시피 옆으로 넘기려다가 마우스를 놓쳐버리거나 혹은 이렇게 잘 넘어가지 않거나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이걸 trackpad에서 사용하면 그냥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쓱쓱쓱쓱쓱쓱 와 이렇게 넘길 수 있거든요. 와! 내 손가락 오므리면 앱 화면 볼 수 있고, 이렇게 내 손가락 위로 올리면 미션 컨트롤 볼 수 있고. 어때요? trackpad로 하는 제스처가 훨씬 편해 보이죠? 훨씬 더 반응도 잘 되고 조절이 되는 범위도 훨씬 디테일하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trackpad는 포스 터치를 지원해요. 실제 딸깍딸깍 클릭이 되는 게 아니라 trackpad 표면 아래에 있는 4개의 포스 센서가 손가락의 이 압력의 세기를 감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trackpad를 누르면 마치 클릭이 되는 것처럼 반응이 오는 건데요. 한번 눌러보면은 이 trackpad 자체는 아무런 미동도 없지만 클릭하는 소리도 들리고 진짜 손에서는 진짜 클릭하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듭니다. 윈도우에서 사용하던 trackpad랑은 느낌이 많이 다를 거예요. 보통 컴퓨터로 일을 많이 하다 보면은 현대인들의 고질병, 거북목 말고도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고 많이들 겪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저도 쉬지 않고 작업을 하다 보면은 손목이 좀 뻐근하거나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마우스를 고를 때도 손목이 편안한지 이런 것들을 잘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일단 이 매직 마우스는 그립감은 사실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립감이 너무 뛰어나요. 막 곡선형의 디자인 어쩌고 하는데 마우스는 원래 다 곡선으로 생겼습니다. 보통 손으로 마우스를 감싸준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서 사용하게 되는데 이 높이가 2cm로 굉장히 얇습니다. 손을 이렇게 얹었다? 얹은 것도 아니고 사실 손목만 닿아있지 손바닥에서는 마우스가 좀 붕 떨어져서 사용되는 이런 모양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오래 사용하면 힘이 들어와 있는 부위가 딱 보이죠? 여기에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이 좀 통증이 올 수 있고요. 특히 이 멀티터치 기능을 활용하려다 보면은 손목이 많이 긴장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직 마우스는 오래오래 사용할 용도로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trackpad는 뭐 그립감이랄 건 없죠. 사실 쥐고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냥 손을 올려놓고 사용을 하는 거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손목 통증은 훨씬 덜해요. 눌러서도 클릭을 할 수 있지만 설정에서 터치로도 클릭이 되도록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손가락이나 뭐 손목에 힘을 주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버티컬 마우스 같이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된 제품들에 비하면 매직 트랙패드는 손목 건강에 좋다고 말하긴 어렵죠. 하지만 영상을 편집을 할 때는 타임라인 확대하고 축소하고 스크롤하는 이 기능 때문에 아무리 손목이 편한 마우스를 가져와도 trackpad를 절대 포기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 trackpad도 당연히 아주 오랜 시간 쉬지 않고 계속 사용하면 통증이 오기는 해요. 왜냐면 모든 손가락이 trackpad를 터치하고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사용하는 하나의 손가락 빼고는 다 이렇게 띄고 있어야 되잖아요. 공중부양시켜서. 그래서 살짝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되다 보니까 이런 손가락에 약간씩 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래 사용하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손목을 바닥에 내려놓고 사용하는 형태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그럴 수 있는데 여기 이제 핸드레스트 같은 걸 받쳐서 같이 사용하시면 좀 더 손목을 일자로 이렇게 편하게 유지하면서 trackpad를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제가 작년 1년 동안 100개가 넘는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면서 대부분의 영상을 제가 trackpad로 작업을 했는데, 그러니까 뭐 하루에도 수시간씩 편집을 한 거예요. 근데 작년 1년 내내 한 번도 이 손목 병증을 앓은 적이 없습니다. 먼저 매직 마우스의 장점은 무엇보다 심플하고 예쁜 디자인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위에도 애플 로고가 이렇게 매끈하게 박혀 있고요. 그냥 하나쯤 갖고 싶게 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휴대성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블루투스 마우스인데다가 심플한 디자인에 무게까지 가볍다 보니까 그냥 뭐 카페 가서 쓰거나 이럴 때도 그냥 주머니에 이렇게 쑥 넣고 가져가면 된다는 점. <laughs> 하지만 아주 큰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충전을 하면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케이블을 꽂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거 뭐 거의 약간 이거 아닌가? 월척이요! 팔딱팔딱 팔딱팔딱 이런 충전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이걸 보고 굉장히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 지금은 예, 받아들였습니다. 이렇게 충전을 하다 보니까 유선으로는 사용을 할 수가 없다는 점. 반면에 trackpad는 여기에 꽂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그냥 바로 노트북과 연결해서 유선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충전하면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죠. 하지만 또 이런 충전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서인지 배터리는 꽤 오래 가더라고요. 한번 완충을 해놓고 사용을 하다 보면은 이제 뭐 충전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잊어버릴 때쯤에 배터리 부족이 뜨는데, 정말 뭐 드물게 충전을 하면서 썼는데 그렇게 배터리를 부족하다고 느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스크롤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웹서핑을 하면서 뭐 창을 앞뒤로 넘긴다거나 위아래 스크롤을 한다거나 확대 축소를 한다거나 이럴 때 모션도 굉장히 부드럽고 이 유리 소재로 되어 있는 표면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걸리적거리거나 미끄러지거나 들러붙거나 이런 느낌 전혀 없고, 하지만 이 trackpad도 불편한 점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먼저 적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대부분 제가 trackpad 장점을 이야기했을 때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사용을 안 해봤거나 아니면 적응하지 <laughs> 못하신 분들입니다. 근데 저도 trackpad에 처음 적응할 때 시간이 꽤 걸리긴 했어요. 제 친구들도 사실 그냥 윈도우 데스크탑, 윈도우 노트북, 일반 마우스 사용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서 제 맥북을 이렇게 쓰라고 하면은 trackpad에서 클릭하는 거조차 어려워하더라고요. 이런 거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를 몰라서 헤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앞으로 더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이 잠깐의 적응 기간을 거치고 나면 이제 더 이상 이전 사용 경험으로는 넘어가기 힘든 이제 그런 경험까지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제 채널의 영상 편집을 지금 담당하고 있는 우리 수정이가 trackpad에 대해서 또 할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네, 저도 선배 영상을 보고 이 trackpad를 구매해서 사용한 지가 꽤 몇 달 됐거든요. 근데 이제 이 trackpad로 작업을 하다 보면은 빠르게 빠르게 손을 움직여가면서 옮기고 자르고 줄이고 해야 될 때는 이게 손이 좀 안 따라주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trackpad가 답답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서 저는 이렇게 버티컬 마우스를 상시로 같이 연결을 해두고 trackpad랑 버티컬 마우스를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을 해요.
사실 또 이거 말고 이 둘의 단점이 있다고 한다면 가격이죠. 너무 비싸 진짜. 얘는 14만 9천 원인데 실버는 14만 9천 원이지만 스페이스 그레이로 가면 <laughs> 17만 9천 원입니다. 사실 14만 9천 원도 뭐 정말 저처럼 업에 필요한 물건이 아니라면 투자를 하기에 약간은 또 망설여지는 그런 금액이기도 하죠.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좀 조언을 해드리고 싶어요. 저처럼 맥북에 있는 trackpad를 직접 사용하기가 어려운 상태다. 그러면은 매직 트랙패드를 따로 구입해서 사용하셔도 괜찮은데 사실은 맥북에서 사용하는 trackpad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맥북에 있는 trackpad에서 먼저 적응을 마치신 다음에 구매하시는 걸 고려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또 하나의 단점! 저는 손톱을 거의 항상 짧게 유지하는 편인데 우리 수정이가 또 네일 아트에 일가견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조금 길러서 이제 사용을 할 때가 있다 보니까 손톱을 기르시는 분들은 손을 이렇게 세워서 쓸 수가 없고 이렇게 눕혀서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손톱이 또 걸리적거리다 보니까. 그래서 손톱 기르시는 분들은 이 부분 때문에 또 불편함을 겪을 수 있으니 이 부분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매직 마우스와 trackpad를 비교해 봤는데 trackpad는 이미 맥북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 저처럼 거치대에 올려놓고 직접 trackpad를 사용하기 어려운 분들이나 뭐 아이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쓰기에 적합한 제품이고요. 또 아니면 저처럼 프로 작업, 영상 작업, 뭐 음악 작업, 편집 작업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자주 아주 장시간 동안 사용해야 되는 분들에게는 이건 프로용이다. 이건 프로용 장비다. 이건 매직 트랙패드 괄호 열고 프로 이렇게 붙여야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매직 트랙패드를 더 선호하는데 리뷰 보시고 두 개를 좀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나에게 더 잘 맞을까? 몰랐는데 이 두 제품에 그런 특징이 있구나 하는 정보들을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다음번에 또 맥에 관련해서 궁금한 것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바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버튼 누르셔서 전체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